네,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뷰티 중국어, 뷰티 관련 중국어 용어 몇 개 얘기해보고요. 저 같은 경우는 20대 때 중국 북경에서 뷰티 therapist로 일을 했었고, 지점 매니저, 그리고 교육 강사까지 일을 했었어요. 그때가 이제 2014년도였거든요. 저는 그때 중국어를 몰랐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 용어 때문에 이 중국인 동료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우리 같은 경우는 영어를 쓰잖아요. 근데 중국은 또 그 명칭이 있더라고요, 중국어로. 그래서 제가 참 애를 먹었었는데 몇 가지만 오늘 말씀드리면, 먼저 샴푸. 우리 그냥 샴푸라고 쓰죠. 근데 중국은 洗发水라고 하고요. 그리고 트리트먼트, 린스. 우리가 영어로 쓰잖아요. 근데 중국은 护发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 피부 마스크팩이나 이제 두피팩 얘기할 때도 우리는 그냥 영어로 팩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중국은 마스크팩은 面膜, 面部가 이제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얼굴팩이다. 그리고 두피팩, 우리는 그냥 영어로 scalp pack 이러는데 중국은 头皮膜, 그러니까 두피팩이다. 이게 완전 달라가지고 처음에 정말 멘붕이 왔었어요. 그리고 폼 클렌징 같은 경우도 우리는 그냥 폼 클렌징 하잖아요. 근데 중국은 洗面奶. 이게 좀 너무 달라가지고 정말 애를 먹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클렌징 오일, 卸妆油라고 하는데, 이제 卸妆 이게 이제 화장을 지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클렌징 오일이고, 로션, 에멀전, 乳液, 乳液. 그리고 이 얼굴에 바르는 크림, 우린 그냥 영어로 크림이라고 하는데 그 중국어로 面霜, 面霜이라고 하고, 그리고 앰플, 앰플도 우리는 그냥 에센스 앰플 영어 그대로 쓰잖아요. 근데 중국은 精华라고 해서 처음에 이 소통하는데 정말 애를 먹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뷰티 관련 중국어, 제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다양한 용어 촬영해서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